One, two, three, four.
Hi, I'm Fensu from class of twenty seventeen in the C C E department.
안녕, 나는 이번 커뮤니케이션 졸업생 이십일 학번 문상현이라고 해.
나는 이십일 학번 경영경제학부에서 공부하고 있는 봉민석이야.
안녕 얘들아. 나는 십구 학번 전산전자공학부 서혜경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나는 구십팔 학번 언론정보학부 김창욱이야.
한동에서 꼭 교환학생을 해봐.
대외활동, 학회활동 꼭 해와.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할 수 있어.
동아리는 꼭 해봐.
동아리원들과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기 때문이야. 뚝딱이들아, 어메이징 스토리 많이 들어와.
한동에서 연애는 꼭 해봐. 한동은 동문들끼리 결혼을 정말 많이 하기 때문이야.
한동에서 밥고 꼭 해봐.
한동에서 셋의 바람막이는 꼭 맞춰봐. 한동풍을 견딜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야.
새내기 섬김이는 꼭 해봐. 받은 사랑을 그대로 흘려보낼 수 있는 가장 좋은 통로인 것 같아.
꼭 한스트 스텝 해봐. 내가 새내기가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어.
새벽 기도를 꼭 해봤으면 좋겠어. 코피가 터져도 한동의 새벽 기도는 계속된다 라는 문구가 있기 때문에
말씀도 먹고 국밥도 먹고 배가 든든하거든.
<laughs> 걸어서 영일 때는 꼭 가봐. 우리 셋에는 그걸로 친해졌거든.
꼭 평봉에 누워 있었으면 좋겠어.
한동 한 바퀴는 꼭 해봐. 한동의 하늘은 정말 예쁘기 때문이야.
여기는 공기도 좋고 걸을 데가 진짜 많기 때문이야.
내가 본 밤하늘 중에 한동 밤하늘이 가장 예뻤어. 우후.
나에게 한동은 인생의 터닝포인트였던 곳이었어.
나에게 한동은 청춘이었어. 나에게 한동은 도전받는 곳이었어.
나에게 한동은 새로운 꿈을 찾아가고
가능성을 제공해주는 학교 같아.
나에게 한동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곳이었어. 나는 이제 세상을 바꿀 준비가 되었어.
나에게 한동은 동역자를 만난 곳이야. 여기서 소중한 사람을 많이 만나게 되었거든.
나에게 한동은 사랑이 넘치는 곳이었어.
부모님 같기도 하고 친구 같은, 그리고 좋은 멘토 같은
가족 같은 공동체였어요. They supported me and they loved me, so I did not feel alone here.
나에게 한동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었어.
얘들아, 너희도 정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길 바라.
나에게 한동은 광야 같은 곳이었어. 이스라엘 민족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것처럼 나도 그걸 경험했어. 너희들도 하나님의 이끄심을 경험했으면 좋겠어.
너에게 한동이란 포근한 이불이었으면 좋겠어.
새내기였던 아무것도 모르던 나에게 한동이 많은 것을 알려주고 품어주었듯이
차가운 세상 속에서 너를 따뜻하게 안아주는 사랑을 경험하길 바라.
너에게 한동은 또 찾아오고 싶은 곳이었으면 좋겠어. 졸업하고도 그리워하고 또 생각나고 기억나는 그런 곳이었으면 좋겠어.
좋은 공동체를 꾸려 나갔으면 좋겠어.
사랑을 듬뿍 받고 사랑을 듬뿍 주는 곳이었으면 좋겠어.
하나님을 새롭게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경험하는 곳이었으면 좋겠어. 내가 오 년 동안 학교를 다니면서 정말 힘든 일도 많았지만 그만큼 하나님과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너에게도 한동은 하나님을 깊게 교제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 학업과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별개의 일이라 생각하지 말고 모든 일에서 삶에서의 예배를 열심히 드리면 하나님도 분명히 기뻐하실 거야. 세워가는 세대,
세워가는 세대,
세워가는 세대,
한동에 온 걸,
한동에 온 걸,
한동에 온 걸 환영해.
환영해.
세워가는 세대, 한동에 온 걸 환영해.
졸업을 했어요.
Hello. 세워가는 세대
환영해. 사랑해.
안녕.
됐어, 됐어, 그만.